달라도 너무 다른 남자와 여자.
저희가 분석해드립니다.
달달남녀.
달달남녀.
어, 이번 주제는요. 음, 남자와 여자 썸에서 연애로 넘어가는 노하우. 네.
왜? 뭐 잡아뜨리기, 뭐 눕히기 이런 거지.
그, 그런 것도 뭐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네요. 좋습니다.
<laughs> 미친놈.
<laughs> 정말 이 썸이라는 게 사실 애매모호하잖아요, 정말.
그치, 그치.
근데 이 썸에서 내가 내 여자로 만들고 싶다 하려면은 저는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확신을 주는 거. 이만큼 잘난 사람이야. 그러니까 너가 나를 만나면 너도 행복해 줄 수 있는 좀.
진짜 썸 안 해봤다, 그치? 이 새끼 썸 안 해봤어. 한 번도 안 해봤나 봐.
저 썸 해봤, 해봤죠.
아니야, 내, 내가 얘기해줄게. 이거는 확실해. 다수들이 있잖아요. 여자친구라고 소개를 해버리는 게 썸을 종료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.
저는 조금 달랐던 것 같아요. 제가 만났던 친구들은 그런 식으로 해버리면은 뭐야? 갑자기 공격적이게 변하는?
아, 그래?
네, 그러니까 그, 그런 친구, 저는 그런 친구들만 만나왔던 것 같아요.
아닌데? 그러면은 그거야. 그러면은 너 혼자 썸을 타고 있었던 거지. 거지. 그러니까 자기 혼자 썸이면 이런 방법은 절대 안 돼요. 근데 둘이 정말 사귀자라는 얘기만 안 했을 뿐이지 저녁에 막 늦게까지 통화하고 이런 감정의 교류가 있다고 하면 저는 그 종결하는 딱 지점은 친구들한테 아예 그냥 소개할 때 그렇게 명칭을 확실히 하는 거.
같이.
저는 애매한 거 딱 싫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확실히 해주는 게 좋거든요. 네.
이렇게 확실하게 갈 거면 아예 고백을 하는 게 낫지 않나요?
나는 근데 사실 한 번도 고백을 받아서 사귀어본 적이 없어.
아, 진짜요?
어, 그렇게 사귀지 않는 사람들도 꽤 많아요. 고백을 받을 용기도 저는 없어요. 막 그거를 진짜 진지하게 막 꽃을 들고 와서 그러면은 너무 용기 있고 멋있긴 하지만 아니면 진짜 잡아뜨려 얘들아. 그게 방법이에요. 아니 그냥 훅 키스해버려. 아니면 훅 손을 잡든가 좀 그러, 그게까지 그러면. 근데 썸이 왜 있어?
그러니까 썸 기간이 전 되게 짧아요.
아, 고백하고 너, 아, 얘, 내 여자 해라 뭐 이런 느낌으로.
그래서 네, 그러니까 뭐 술 먹다가 내가 잘 해줄게. 넌 충분히 행복할 수 있어.
음.
약간 사이비 교주 느낌으로. 넌 충분히 나, 어? 나랑 같이 있으면 행복할 수 있어. 약간, 약간 그런 느낌으로.
여기다 십자기 고리를 차는 거 아니여. 어? 십자기 고리를 차는 거 아니야.
제가 약간 이상한 건가요?
저 약간 좀 내 많이 이상한 것 같아요.
제가 약간 이상한 친구들이랑만
아니 아니 네가 이상한 거야. 그 친구들이 너한테 맞춰준 게 진짜 고마운 거지 사실.
그렇군.
어. 지금 여자친구한테 잘해.
고마워. 방법이 다른 거지. 어쨌든 고백을 하나 안 하나 똑같이 어쨌든 무조건 직구를 날려라.
음. 음.
예.
그게 스킨십이든 말이든 어, 저는 직구로 날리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.
용기를 내야 된다는 거죠. 어, 맞아요.
이 썸을 종료하는 건 여자든 남자든 상관없거든요. 근데 저는 여자가 썸을 종료하는 게 가장 전 좋은 것 같아요. 네, 여자가 확실히 해주는 게 남자 입장에서도 이게 고맙거든. 여자친구가 마음이 있으면 저는 야, 너 마음에 든다, 야. 너 집 어디니? 이렇게 물어본다고. 내가 데려다 줄게. 하면 되잖아. 그러면 썸 종료야. 집에 딱 앞에서 또 뽀뽀 딱 하고 이렇게 딱 하면 끝이지.
음. 근데 저는 항상 썸이 이미 그런 단계까지 발전한, 손 잡고 이미 스킨십 할 때 사귀자는 말, 그 썸, 그게 썸 아닌가요?
야, 그건 썸이 아니잖아. 저 얘기 못 하겠어요, 이 양반이랑. 연애 고자인데 연애 계속 하고 계시고, 저는 연애, 저는 연애 고수인데 이렇게 못 하고 있고.
<laughs> 원래 이론파가 연애를 못해요.
이게 좀, 저 이론 진짜 빠삭하거든요. 여러분들 전화 주실래요? 제작진한테 댓글 다시면은 저 마음에 드시는 분 있으면 혹시나 연락 주세요.
<laughs> 혹시 막 주변에 막
저 이제 결혼, 결혼해야 되니까요. 여러분들 신중하게, 신중하게 해주세요.
<laughs>
저 이게 굉장히 영해 보이지만 저 결혼 홍기 거의 꽉 찼거든요. 이제 거의 이제 간당간당 하는데 여러분들 전화 주세요.
아, 예. 영해 보이지 않아요. 쌤이 영해 보이는 게 아니라 제가 올드해 보여서 그런 거예요.
예를 들어봐.
예, 예, 예.
일구학번들이 들어왔어. 근데 네가 여자친구가 없어. 근데 마음에 드는 친구가 있어. 그러면은 아 선배님 하면서 이렇게 막 개인 카톡을 할 거 아니야. 연락처 주고받고.
네.
그러면서 아 선배님 되게 멋있어요. 뭐 이러면서 아 그래 뭐 너도 되게 귀여워. 뭐 이런 얘기 해주고 왔다 갔다리 그 부분이 썸인 거지.
아, 그게 썸이구나.
어 그러니까 호감을 서로 가지고 있는데 스킨십은 사실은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긴 하는데 이게 정답은 없지만 저는 스킨십 나가면은 그때부터 사실은 속도가 나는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잠깐 터치?
네, 그렇죠. 네.
요 정도만 있지.
아, 아, 썸은 그러니까 제가 생각할 때 아무것도 아닌 그게 썸이구나.
어, 얘가 가, 너가 생각하기엔 아무것도 아닌 거지.
아, 그게 썸 단계라고 사람들이 얘기하는구나.
그게 엄청 너는 많으니까 아무것도 아닌 거야.
아, 아니에요.
엄청 많아가지고 너무 많으니까 어, 얘가 더 접근해서 오면은 그냥 연애하는 거고 아니면 말어 이런 느낌인 거 아니야.
<laughs> 아니에요, 아니에요. <laughs> 아닙니다. 어, 정리를 좀 하자면은 썸에서 연애로 넘어갈 때 결국 잡아들여라? 머릿속에 그거밖에 안 남는 것 같은데.
어렵다. 아 그러면 직진하라. 스킨십이던 말이던 직진하세요.
그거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좋습니다.
그래야 썸을 종료할 수 있습니다. 아 포즈 뭔가 이상해.
이거 뭐야? <laughs> 이거 뭐야?
아 포즈 다시 하면 안 돼?
아니에요.
<laughs> 아니야?
되게 재밌었어요. 예, 나쁘지 않았어요. 나쁘지 않았어요.
다시 하면 안 돼?